털었어 아주.
고해 그냥. 못 먹어도 고.
날아가네. 잘 갔다 오시고. 그냥 가. 요. 거미가 있네. 흥! Motherfucker, motherfucker, motherfucker. 존나 많네, 씨발. 아, 거미.
두 마리 붙어 있어, 싸가지 없는.
아니, 거미 존나 많네.
뭐야, 어딨어?
아, 뭐야, 얘네! 짝짓기 하잖아!
<laughs> 거미 몇 명이 하는 거야 저거?
몇 마리서 하는 거야, 지금 저거.
쓰리 쓰리 아니.
<laughs> 쓰레기 이러고 있네. 아, 아, 저게 뭐야. 아, 쟤네 뭐해.
나도 응원 그랬다.
아니.
아, 저기서 똥 싸고 있잖아 존나.
아, 얘네, 얘네가 다가 아니야. 저기 밑에 겁나 많아, 거미. 야, 야, 삽 갖고 와야겠다, 저거. 다 처리해.
오씨, 뭐야, 이거 왔어.
왔다고? 잡자, 그럼.
이 새끼야. 오.
야, 잡아, 잡아, 잡자.
비켜 비켜 비켜.
오케이, 두 마리 컷. 밑에 훨씬 많거든? 어이씨! 뭐야, 나 뭐에 죽었어?
뭐야, 나 꼈어.
뭐야?
살려줘.
<laughs> 야, 이 미친. 야, 이 개또라이 새끼.
아! <laughs>
아니, 저 또라이냐?
야, 맵이네. Motherfucker! 자, 삽을 챙겨오도록 합시다. 뭐야, 이거? 시체야? 아이, 미친놈들아!
왜 끌고 가?
아이, 끌고 올 수밖에 없었어. 일단, 역텔포를 타는 게 맞다고 본다. 그? 아까 본 장면 같은데? 좆됐다.
위도 위도 잘 봐야겠다. 쉣. 아 씨발 병 병.
아, 여기 거기네. 내가 역텔포 탔던데.
이.
야야, 비축벌레.
아, 여기로 안 되는데.
야, 뭐야, 여기.
뭐야? 무슨 일이야?
얘네 제 전재산인가봐.
아니 이 새끼가 개트롤해가지고 개쓰레기 맵 봤잖아. 씨발. 효바이. 터질 수 있으면 잡아봐.
기다려봐.
지나가. 씨발.
아, 이게 안 왔어.
그 뭘? 뭔 소리야?
아.
뭐해? 그 문은 왜 열려있어, 씨. 이게 디아블로야.
아... 후. 겁이 없지, 이제. 아저씨! 아저씨! 오! 오! <laughs>
저, 제, 제, 버틀러 잡으러 갔어.
그래?
버틀러, 버틀러, 못 참. 오호호호.
거미가 몇 마리야?
아저씨, 근데 나 꼈는데 일억이야, 진짜.
버틀러 두 명이 거라고?
쌍틀러, 씨.
이 새끼 뭐야? 브레이킹 쟤 왜 저래? <laughs>
Backstab 때리는데? 야, 야, 야! 야, 이 개새끼!
<laughs>
<laughs> 씨발.
아니, 뭐야, 이게.
<laughs>
인생.